오늘 해볼 것은 칼립소 주법입니다. 이번 주법은 가요에서 진짜 많이 쓰이는 주법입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원리를 이해하고 연습하시면 생각보다 쉬울 겁니다. 고! 먼저 칼립소 주법은 팔 비트가 기본 베이스입니다. 팔 비트와 똑같이 팔을 움직이는데 헛스윙을, 헛스윙을 하는 거죠. 여기서 헛스윙은 팔은 일반 팔 비트처럼 연주를 하는데 피크를 줄에서 띄어서 줄에 닿지 않게 팔만 휘둘러주는 겁니다. 자, 가까이서 보면 지금 보이는 게 헛스윙입니다. 팔 비트처럼 팔과 손은 움직이는데 피크가 기타 줄에 닿지 않는 거 보이시죠? 이해가 돼? 이제 칼립소 주법으로 넘어가 봅시다. 칼립소는 down, down up, up, down up입니다. 예? 아니, 그것만 듣고 어떻게 따라치라는 거야? 이제 칼립소의 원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리를 알아야 이해가 쉽습니다. 자, 여기서 down up 여덟 번을 친다고 합시다. 여기서 아까 말한 헛스윙을 중간중간 넣어주는 것이 칼립소입니다. 즉, 칼립소는 팔 비트를 응용한 것이죠. 자, 지금 자막으로 팔 비트가 나올 텐데 빨간색으로 색칠된 부분은 헛스윙을 하면 됩니다. 이제 기타를 들고 해봅시다. 자, 팔 비트로 down up down up 연주를 하는데 아까 표시된 부분은 헛스윙으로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손 고장나셨죠? 나도 고장난 것 같아. 자, 연습 방법입니다. 기존 노래들을 칼립소로 연주해보면서 일단 주법을 몸에 주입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분의 사 악보 기준으로 한마디에 칼립소를 한 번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 제일 중요합니다. 칼립소를 할 때 팔 비트 자세를 꼭 유지시켜주세요. 만약 헛스윙을 하지 않고 팔 비트의 자세가 무너지면 앞으로 다른 응용주법 자체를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가 돼? 자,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초보일 때 칼립소를 칠 때 손이 정말 많이 고장이 났던 것 같습니다. 지금 F코드랑 칼립소랑 어려운 게 연타로 나오죠? 이것이 기타 중급자라는 증거입니다. 앞으로도 차근차근이라는 생각으로 조바심을 버리고 앞으로 나아가 봅시다. 앞으로 남은 시간은 육십오 일입니다.